아멘. 오늘 사무엘하 10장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교훈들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8장에 보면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다윗이 이 아람과 암몬 자손을 정복하여서 이 암몬과 아람 자손, 아람의 국가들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암몬 자손의 왕과 나하스, 하눈의 아버지가 나하스인데, 나하스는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하였지만 이 다윗과 화친하고 하여간 다윗에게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고 서로 서로 섬기고 또 좋은 그 화친한 관계 속에 있었지만 이 아들 하눈이 왕이 된 후에 다윗이 그 아비의 그 행적들을 보고 가서 나 또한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풀겠다는 심정으로 선대하면서 이제 조문객을 보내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눈이 그 조문객을 받아들였을 때 이 하눈과 그의 신하들이 특별히 왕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저들은 정말 당신의 아버지를 왕 선대왕을 조문하러 온 것이 아니고 이 난공불락의 이 성읍을 자세히 정탐해서 나중에 반드시 우리를 정복하고 이 성을 함락시키기 위해서 온 거니까 절대로 좋게 생각하지 말고 그들을 잘 살펴봐야 한다라고 신하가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눈 왕은 이 신하의 얘기를 듣고 이 선하게 되었던 다윗에게 악으로 갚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조문온 신하들의 수염을 잘랐다고 얘기하는데, 수염 길게 자란 거 반을 자른 것이 아니고 이 성경의 원문에 보면 이때 당시 반을 잘랐다는 것은 이 오른쪽과 왼쪽의 수염 중에서 한쪽을 잘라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남아있고 한쪽은 없으니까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잘라버리고, 그리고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은 속옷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이 볼기가 엉덩이가 보일 정도로 잘라버렸다는 것은 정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수치와 모욕감을 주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신하에게 이런 모욕감을 주는 것은 당시 그 고대 근동에 의하면 당시 이런 모욕감을 줌으로 인해서 상대방 국가의 전쟁을 선포하는 그런 선전포고 같은 그런 의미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하들이 돌아와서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니까 다윗도 그것을 알고 여리고에서 너희들이 수염이 다 자랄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오라고 다윗이 명령을 합니다. 이제 이런 사건이 일어난 후에 이 본문에 보면 6절에 <clears throat> 암몬 자손들이 다윗에게 자기들이 행한 행동으로 인해서 다윗에게 미움을 받게 되었다라고 자기들이 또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생각에 의해서 또 그들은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들만 싸우는 것이 아니고 이웃에 있는 아람 족속의 모든 군대를 용병으로 모집합니다. 그래서 보병 2만 명과 또 마아가 왕의 사람 1,000명과 돕사람 12,000명, 그러니까 3만 3천 명을 용병으로 모집하고, 그리고 또 자기네들의 군대를 조직해서 이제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다윗이 이 이야기를 듣고 요압과 그 동생 아비새를 통하여 모든 군대를 동원하여 이제 전쟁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암몬은 자기 성읍 앞에서 진을 치고 아람 사람은 그 앞에 들을 진을 치니까 요압도 그것을 보고 두 편을 나눠서 이제 서로 전쟁을 했을 때 밀리는 쪽에 가서 서로 도와주기로 약속을 하고, 그리고 담대하자, 하나님이 선행을 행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 싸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들이 패합니다. 패한 것으로 끝났으면 되는데 이 아람 사람들이 또 전쟁에 참여했던 하닷 에셀이 또 유브라데스강 건너편에 있는 모든 아람 족속을 불러들입니다. 수많은 군사들과 마병들을 불러들여서 그의 군대 장관 소박이 이제 그들을 거느리고 왔을 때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또 온 군사를 모아 출전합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이 헬렘에 도착해서 거기서 또 싸움으로 인해서 크게 다윗이 승리를 하고 다시는 이 아람 사람들이 싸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이제 다시 다윗과 화친하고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그러한 이 일로 끝을 맺는 게 이 사무엘하 10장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10장의 이런 말씀과 다윗의 정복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게 다윗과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이 모든 정복 전쟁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를 안겨다 주시는 그런 놀라운 섭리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들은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해 주시고 승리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떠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승리를 안겨다 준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 구원받은 백성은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분명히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떠한 세력들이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에게는 승리의 일들만이 우리에게 펼쳐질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 몇몇 사람의 잘못된 행동과 생각으로 수많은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는 이런 비참한 전쟁의 상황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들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이 암몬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려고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암몬 사람의 왕과 그 신하 몇몇이 이 하눈의 마음을 조종해서 바꾸어서 선을 악으로 갚는 이런 악행을 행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전쟁이 발발되고 수많은 그 군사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비참한 그 현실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사람을 대할 때 선으로 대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선을 받았을 때, 또 귀한 대접을 받고 사랑을 받았을 때 우리도 또한 사랑으로 대하고 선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을 보면 상대방이 나에게 어떻게 대하든지 간에 그것은 신경 쓰지 아니하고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또 내 계획을 따라 대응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교훈처럼 정말 선으로 대할 때 우린 그 선으로 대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또 선으로 대하여서 정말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이지요. 서로 사랑하고 선으로 대하고 귀하게 여기고 또 이해하고 섬기고 나갈 때 그 섬김을 받는 우리, 사랑을 받는 우리, 그리고 나는 또 그에게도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대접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형성해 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공동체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또 이 본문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이 다윗과 이스라엘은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전쟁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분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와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아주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전쟁에 참여할 때도 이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그 전쟁터로 나갔을 때 아무리 적군이 많은 숫자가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은 도저히 공격할 수 없었고 승리할 수 없었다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의 군사의 수가 많고 또 강력한 그 무기들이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과 패가 결정되어진다는 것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 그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하 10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들 분명히 잘 깨닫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무엘하 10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사랑과 함께하심을 또 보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서 절대로 선을 악으로 갚아서는 안 되는 것을 또 깨닫게 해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들은 항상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선대하고 귀하고 존귀 여기고 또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가져야 할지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과 다윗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여 전쟁터로 나갔을 때에 하나님이 승리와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믿음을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고 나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